최신 무선진공 청소기를 찾고 계신가요? 홈리아 무선청소기 BLDC 차이슨 원룸 진공은 가볍고 강력한 성능으로 집안 곳곳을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어요.
Artlist dot I O.
이만 이천 파스칼의 뛰어난 흡입력과 삼 단계 조절 기능으로 다양한 먼지와 이물질을 손쉽게 제거하며 흡입 플러스 걸레 기능까지 갖춰 청소의 효율성을 높였어요. 삼십오 분 사용 가능하며 충전도 빠르게 완료되어 바쁜 일상에 딱 맞는 제품입니다. 소음이 적고 디자인도 세련되어 사용이 편리하며 조립이 간편하고 충전 알림 등이 있어 관리도 쉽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가성비와 성능 모두 만족하며 가볍고 조용한 청소기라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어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